내일의 희망을 함께할 수 있도록 건강한 내일을 약속합니다.
저 부스에 계신 분들 많이 계시는데 이제는 무대 쪽으로 오셔야 됩니다. 자, 무대 쪽으로 오셔서 아, 함께 아, 그래요. 예. 이곳을 가득 오늘 메우고 계십니다. 자, 반갑습니다. 오늘 진행 맡은 신양입니다. 안녕하세요. 네네. 아, 반갑습니다. 예. 아, 여러분.
오 회째를 맞이한 심나는 걷기 대회에 그 어느 때보다 많은 참가자들이 함께해 주셨습니다. 해를 거듭하며.
연예인이니까 가능한 겁니다. 예. 우선 이제 여기 모이신 분들께 인사 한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이렇게 이른 시간인데도 많은 분들이 건강하게 걷기 대회에 참여를 해주셔서 최근에 저도 이제 걷기를 시작했거든요.
주제가 문제고요.
음, 근데 걷기가 정말 좋은 것 같아요. 그리고 여러분들 이왕 걸으시는 거니까 그 바른 자세로 걸을 수 있는 그 자세를 좀 배워서 걸.
어서 오십시오. 예. 한 분들인데요. 어, 다섯 분이 대표로 올라오셨습니다. 자, 아, 이분들 올라오셨는데 우리가 목소리 안 들어볼 수가 없죠. 한 분 한 분씩 우리 인사 한 말씀 부탁드리고 오늘 좋은 시간 되시라고 어, 격려의 말씀까지 좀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자, 배동환 씨부터. 예.
안녕하세요. 매주 수요일 날 일곱 시 삼십 분 산 너머 남촌에는 해서 이장아들 봉순호 역으로 나오는 배도환입니다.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아이리스에서 여러분께 큰 사랑 받았던 김혜진입니다. 아, 오늘 걷는 한 걸음 한 걸음이 좋은 일에 보탬이 된다 그래서요. 저도 기쁜 마음으로 왔습니다.
성우재덕입니다. 반갑습니다. 비명소리가 작네요. 안녕하세요, 여러분. 네, 안녕하세요. 케이비에스의 김현욱 아나운서입니다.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예. 건강하게 걸으세요.
안녕하세요. 탤런트 이모입니다. 예, 저기 아주 이른 오전부터는 조금 날이 궂어서 걱정을 했는데 조금은 해가 나와줘서 더 즐거운 걷기 대회가 될 것 같습니다.
그 저희
감사합니다.
저 프렌즈 축구단도 같이 다 걸으시는 겁니까?
네, 그렇습니다. 여러분들하고 끝까지 같이 걸을 겁니다. 예.
솔직히 저 축구 실력은 이 중에 누가 제일 좋습니까?
선배님이 두 분이나 계신데 <laughs> 저더러 그걸 얘기하라고 하시면 예, 두 분 아주 출중하시죠.
임명옥, 백목화, 한수진 선수입니다.
예.
여러분 박수로 맞아주세요. 아유, 예, 어서 오세요. 이야, 이거 뭐, 어머, 이분들이 입장하니까 어, 제가 무슨 호비 쪽이 된 것 같은 그런 느낌이. 어, 어, 왜 이렇게 제가 작아 보이죠? 예, 알겠습니다. 자, 뭐 우선 어, 한 분씩 대표로 좀 말씀을 들어보겠습니다. 우리 농구단 중에 오늘 저 이벤트 저 같이 참여하셨던 분들 한번 손 들어보세요. 즐거우셨어요? 예, 그래요. 예. 아, 인터뷰를 하는데 마이크를 하늘에 대고 있는 느낌이네요. 예, 그래요. 자, 이번에 우리 저, 어, 배구 선수들 중에서, 어, 글쎄, 아, 많은 분들이 저 시즌 끝난 다음에는 뭘 하고 지내나 궁금.
시즌 끝나고 휴가 기간 동안 선수들 해외여행도 갔다 오고요. 그동안 못해, 시즌 기간 중에 못했던 여러 가지 해야 할 일을 잘 마쳤습니다. 그래서 어제 복귀하고 이렇게 좋은 뜻깊은 자리에 올 수 있어서 영광으로 생각하고 있습니다.
어,
자, 여러분들 먼저 걷기 대회 하기 전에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돌고 또 반대로 한번 돌아볼게요. 둘, 하나, 자, 이게 하나, 둘. 자, 자, 제자리 뛰기! 머리 위로 박수! 자, 첫 번째 동작. 셋, 넷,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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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반대. 자, 쭉, 쭉, 한 번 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쭉, 쭉, 쭉. 반대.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쭉. 자, 두 번째 동작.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쭉, 쭉, 쭉.
반대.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쭉. 쭉. 한 번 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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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쭉.